어떤 사안이 이제 발생을 했을 때 저는 이제 뒤를 돌아보는 성향이 많거든요, 정장님. 뒤를 보고 이걸 어떻게 좀 더 개선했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그런 집착이 강한데, 네, 과장께서도 말씀은 앞을 보고 가는 게 맞다라고 하시거든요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정확히 제가 지금 개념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조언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그러니까 봐라고. 이것도 아까 답이 다 나온 얘기인데 다시 한번 내가 풀어줄 테니까 보라고. 현재 나온 결과는 정의라니까. 근데 기사가 부정적으로 났어. 그 누구 잣대로 부정적이야? 응? 그 기자가
네.
우리를 부정하려고 기사를 썼어. 이사에 도움되게 하려고 기사를 썼어.
후자 쪽이었죠.
부장.
근데 그게 왜 부정기사야? 긍정기사지? 근데 내가 아프다는 거지.
그렇죠.
내가 아프면 내가 잘못한 거잖아. 응?
네.
내가 잘못한 거야. 내가 잘못하지 않고는 아픔이 안 와. 천지대자연의 법도에 내가 잘못하지 않고는 나한테 아픔이 안 온다니까. 이게 법도야. 근데 그것도 막 언론에 대서특필 나가지고 아픔을 주는데 이게 내 잘못이 없이 그렇게 됐어? 그 기자가 나쁜 사람이라 그렇게 쓴 거야? 아니라니까. 분명히 그 관점의 어느 부분에 내가 오늘 한 일은 요만큼일지 몰라도 그만큼 두드려 맞을 만큼의 질량이 켜켜이 누적돼 있었던 거예요. 누가? 우리 경찰이 한 행동 중에, 누구에게? 국민들한테 한 행동 중에, 아니면 우리 동료들 간의 한 행동 중에, 니네 가정에서 누구에게 한 행동 중에 모두 포함한단 말이야. 나를 중심으로, 내가 일신, 내가 중심이고 내 중심의 전부 환경에다가 내가 했던 모든 것의 총합이 그 경찰을 통해서 발현돼서 이게 사회적으로 터져 나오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그거에 누가 얼마만큼 관련이 돼 있느냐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. 영 점 일 밀리미터도 틀리지 않게. 그거에 의해서 얼만큼 아픔을 겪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게 네가 기여도가 큰 사람이야. 근데 어떤 사람은 그런 기사를 접하지도 못하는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그 기사 때문에 막 똥줄을 태우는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기, 그런 기사가 있는데 얘기를 하니까 뭐 그런 게 있어 하고 지나가는 사람이 있고, 켜켜이 다르단 말이야. 그걸 놓고 또 막 지네끼리 밤에, 밤에 술을 먹어가면서 막 계속 한 요놈들은 연관성이 많은 놈들.
이렇게 이해하면 되고. 그러면 과거를 돌아보지 말란다고 과거가 안 돌아봐지냐고. 네 질량이 그런데.
네.
그러면 내 인생을 사는 바람직한 원리는 뭐냐면 오늘을 사는 거예요. 근데 왜 과거를 집착하게 되느냐고. 과거를 돌아본다는 건 과거에 집착하는 거예요. 이게 과거에 안 풀렸던 것이 오늘 보니까 이게 알겠거든. 이게 잘못됐거든. 오늘 보니까 네가 알았지. 한 그날에는 네가 잘못된 걸 알았냔 말이야. 응? 그지?
네.
그러면 오늘 하는 일을 바르게 내가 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고 오늘 부닥치는 일들을 어떻게 잘 해결해 나가려는지 이 노력을 하면 내일 그런 일들이 줄어들을까 많아질까?
줄어들 겁니다.
줄어들지? 근데 오늘 부닥치는 일은 또 신경을 안 쓰고 오늘 질량으로 네가 진행되어 오니까 사회의 질량이 나한테 합쳐진단 말이야. 그날 그날. 그러니까 과거 게 잘못된 걸 알았는데 이놈을 집착하느라고 오늘 너한테 오는 정보를 또 태만히 하네? 그러면 내일 가서 일어나는 일에 또 오류가 생겨 안 생겨?
생깁니다.
그 모레 가니까 또 잘못한 걸 알았지. 그러니까 계속 그, 그 과정으로 가는 거야. 그런 놈 보고 내일을 살아란다고 사라지냐고. 응? 그래서 내가 과거에 집착하게 되는 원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. 오늘을 대하는 질량이 부족하면 어떤 일인가가 바르지 못하게 티가 걸리게 돼 있고, 어? 그것을 하면서 알, 알 수 있는 질량의 것이 있고, 알면서도 하게 되는 질량의 것이 있고, 또 안 하게 되는 질량이 있고, 또 어떤 거는 며칠 지나야 알 수 있는 질량이 있어요. 근데 어찌 됐든 네가 그걸 알았다라는 것은 못났다라는 거잖아. 내 못남이 어떤 것에 못났는지까지 다 드러났잖아. 그 사안으로. 그러면 그 못났던 그 부분을 보완하라는 게 내 나한테 오늘 주어진 숙제란 말이야. 그러면 아, 제가 부족했습니다. 근데 정확하게 원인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제가 부족해서 오늘 이 엊그제 일, 일이 제가 부족해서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은 오늘 알게 됐습니다. 근데 정확하게 뭐가 부족해서 일어났는지는 모르겠습니다.
제가 그것들을 바로 잡아서 어? 앞으로는 그 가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잘 가르치고 이끌어 주십시오. 하나님한테, 천지신명한테, 누구한테라도 그 축원을 딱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전지전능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, 내가 축원을 했으니 너한테 그것을 공부를 할 수 있게끔 환경과 인연을 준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인연들이 하는 말을, 행동을 잘 관찰하고 보고 듣고, 근데 그날따라 내가 그 축원을 하고 나니까 오늘 집에 중요한 행사가 있는데 갑자기 부산을 갔다 오라는 거예요. 근데 그 일박 이일로 가야 돼. 그럼 오늘 제사로 내가 상주인데 부산을 갈까? 막 불평불만을 하면서 온갖 욕, 욕지거리를 해댈까? 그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. 네가 축원하니까 네가 부산을 가면서 기차도 타고 어떤 들판도 보고 거기도 사람도 만나고 뭔 환경을 만나서 너 그거 흡수하러 오라고, 응? 그 공부도 시킬 겸 시험지를 닦는 거야. 근데 조금 아까 축원은 천리만치 달아나고, 어? 아이씨, 오늘 저, 저 아버지 기일인데 내가 요, 저, 저 제사 지내야 되는데, 제사 지내는 일이 큰 일이야. 네가 이 사회의 공인으로 사는 게 큰 일이야.
고민으로 사는 게
그래. 네가 사회의 공인으로서 사회에 빛나면 제사 안 지낸다고 아버지가 서운해. 네가 아버지 제사 지낸다고 성장을 못해서 자식이 빌빌거리고 사회에서 천덕꾸러기 되는 거를 좋아해. 그 분별 쓰지?
네.
근데 너희들은 어떤 걸 선택하고 있냐고. 그러면서 또 그런 환경이 온 거를 또 불평불만하고, 그러니까 너는 네 말하고 행동이 다른 놈이잖아. 그럼 아버지가 야 이놈아, 알았다 이놈아. 근데 두세 번 그렇게 주워놔. 근데 계속 그렇게 튀어. 그러면 그 다음에 줘야 정상이야, 안 줘야 정상이야? 안 줘야 정상이지. 그럼 손을 또 떼는 거야. 그럼 또 어떤 일이 닥쳐서 또 어려움을 겪는 거야. 요게 과거에 끄달리는 원리예요. 그럼 과거에 끄달리지 않으려면, 어? 오늘 내 못남을 알았으면 그걸 즉시 반성하고 그것을 내가, 어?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라는, 어? 노력의 방향으로 내가 가줘야 이 문제가 반복적으로 발생하지 않는 거야. 그 과거에 끄달리지 말란다고 안 끄달리나? 그런 법은 없어요. 끄달리게 돼 있으면 끄달리는 거야. 이해됐어?
네.